오디션 프로그램 볼 때 아, 일 번은 너무 불리한데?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죠? 근데 정말 그럴까요? 데이터가 보여주는 충격적인 사실. 한 연구에서 이십오 년간의 국제 노래 경연대회 데이터를 싹 다 분석해봤어요. 결과는 초반 십 퍼센트 순서에 배정된 참가자는 우승 확률이 단 이 퍼센트에 불과했는데요. 반면 마지막 십 퍼센트 순서에 배정된 참가자의 우승 확률은 무려 십오 퍼센트에 달했죠. 일곱 배 이상 차이입니다. 최근 놀면뭐하니 서울가요제 대상도 마지막 번호인 십오와 십삼 번이었죠. 근데 이게 단순히 마지막이라 기억에 잘 남아서 그런 걸까요? 사실 더 재밌는 이유가 숨어 있어요. 바로 심사위원들의 점수가 경연이 진행될수록 점점 올라가는데요. 그게 바로 점수 인플레이션 현상 때문입니다. 첫 참가자가 기준점이 되다 보니 뒤로 갈수록 심사 기준이 조금씩 관대해지는 거죠. 똑같은 실력이라도 나중에 공연하면 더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. 그러니까 다음에 노래방 대결이라도 하게 되면 무조건 뒷번호를 사수하세요. 데이터는 거짓말 안 합니다. 여러분은 경연이나 발표 때 몇 번째 순서를 가장 선호하세요? 가장 기억에 남는 당신의 순서 경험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보세요. 일 분 만에 똑똑해지는 데이터 상식, 이런 꿀팁 계속 받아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.